우리가 기도하는 곳에 가다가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 하나를 만나니 점으로 그 주인들에게 큰 이익을 주는 자라. 그가 바울과 우리를 따라 소리를 질러 이르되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구원의 길을 너희에게 전하는 자라 하며 이같이 여러 날을 하는지라. 바울이 심히 괴로워 돌이켜 그 귀신에게 이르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에게서 나오라 하니 귀신이 즉시 나오니라. 여종의 주인들은 자기 수익이 소망이 끊어진 것을 보고 바울과 실라를 붙잡아 장터에, 장터로 관리들에게 끌어갔다가 상관들 앞에 데리고 가서 말하되 이 사람들이 유대인인데 우리 성을 심히 요란하게 하여 로마 사람인 우리가 받지도 못하게 하고 행하지도 못할 풍속을 전한다 하거늘 무리가 일제히 일어나 고발하니 상관들이 옷을 찢어, 찢어 벗기고 매로 치라 하여 많이 친 후에 옥에 가두고 간수에게 명하여 든든히 지키라 하니 그가 이러한 명령을 받아 그들을 깊은 옥에 가두고 그 발을 착고에 든, 든든히 채웠더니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매 죄, 죄수들이 듣더라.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터가 움직이고 문이 곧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 벗어진지라. 간수가 자다가 깨어 옥문들이 열린 것을 보고 죄수들이, 죄수들이 도망한 줄 생각하고 칼을 빼어 자결하여 하려 하거늘 바울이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내 몸을 상하게 하지 말라. 우리가 다 여기 있노라 하니 간수가 등불을 달라고 하며 뛰어들어가 무서워 떨며 바울과 실라 앞에 엎드리고 그들을 데리고 나가 이르되 선생들이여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받으리이까 하거늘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주의 말씀을 그 사람과 그 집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전하더라. 그 밤 그 시각에 간수가 그들을 데려다가 그 맞은 자리를 씻어주고 자기와 그 온 가족이 다 세례를 받은 후 그들을 데리고 자기 집에 올라가서 음식을 차려주고 그와 온 집안의 하나님을 믿음으로 크게 기뻐하니라. 바울과 실라는 전도 여행 중 억울하게 옥에 갇힌, 갇히게 됩니다. 그들은 자신의 억울함과 분노하지, 억울함에 분노하지 않고 잠잠하게 하나님께 기도와 찬송을 드립니다. 이것만으로도 그들의 믿음이 참 대단하구나 싶습니다. 하지만 더 큰 믿음은 그 이후에 드러납니다. 갑작스러운 감옥의 무너짐과 어수선한 틈을, 틈에 풀려진 쇠사슬, 쇠사슬 앞에서도 그들은 도망가지 않고 오히려 간수를 진정시키며 위로합니다. 그로 인해 복음을 들은 간, 그 간수와 그 가, 간수의 가족들은 하나님을 영접하고 구원에 이릅니다. 여러분, 우리도 바울처럼 살기를 원합니다.
바울과 실라는 감옥 안에서 예배한 것 외에는 아무것도 한 것이 없습니다. 옥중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기도했을 뿐입니다. 그런데 그 예배는 단순히 나와 하나님의 관계뿐이 아니라 행동에서도 드러나 간수와 그의 가족의 구원의 통로가 되었습니다. 우리의 삶에서도 바울과 실라가 겪은 사건이 일어나길 원합니다. 회사에서, 가족 내에서, 어떠한 상황에서도 주님을 믿는 그 믿음만으로 예수 믿으세요 한마디 없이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비춤으로 예수님을 전할 수 있게 되길 소망합니다. 믿는 자들에게서 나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진해져 이 세상을 가득 채우길 소망합니다. 우리의 영에 주가 주신 꺼지지 않는 빛이 있네. 오직 주님께 우릴 드릴 때 그 빛을 밝혀 주시리라. 이제 일어나 소망이 없는 어두운 세상에 나아가라. 내 빛 비춰라. 모두 알도록 빛을 들고 세상으로, 빛을 들고 세상으로. 세상에 빠진 형제의 맘에 꺼져만 가는 빛이 있네. 주님을 떠나 방황하는 자매도 그 빛의 생명 잃어가네. 이제 일어나 어둠 속에서 고통받는 자 일으키라. 내 빛 비춰라. 모두 알도록 빛을 들고 세상으로 빛을 들고 세상으로. 우리 맘속에 밝게 빛나는 주의 사랑 빛이 있네. 그 빛 모아 주께 기도드릴 때 응답하시리 신실하게. 이제 일어나 연약한 자들 그들의 아픔 감싸주라. 내 빛 비춰라 모두 알도록 빛을 들고 세상으로. 이제 일어나 소망이 없는 어두운 세상에 나아가라. 내 빛 비춰라 모두 알도록 빛을 들고 세상으로 빛을 들고 세상으로 빛을 비춰라.